이제 자려고요. 어, 시체 옷을 이렇게 새는 거야? 뭐지 이게? 어? 뽀송아, 오늘은 뭐하고 놀았어? 응? 딸, 뭐하고 놀았어? 꼬들이가 빡치게 안 했어? 꼬들이가 없어졌어. 인꼬들 어디 갔지?
아유, 너는 아주 맨날 맨날 내일 이거 뭐.
뭐 엄마? 아니요, 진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그러는데요. 제가요, 꼬들이를요, 열 번을 불렀는데요, 꼬들이가 오지도 않고요. 대답도 안 하고요. 여러분, 제 침대에다가요, 과자를 그냥 백 갈래를, 어? 백 갈래를 앙냥냥냥냥 해놓고, 어? 지금 해명해 주십시오. 인꼬들님, 해명해 주세요.
졸려 죽겠대. 졸려. 어,
인꼬들님, 해명해 주세요. 왜 남의 침대에다 과자를 백 갈래를, 어?
그럼 찾아. 그 거기다 지저분하니까 도망 나왔구만.
너 나 싫어해요? 언니 나 싫어하죠? 언니 나 싫어해요? 어머, 어, 언니 나 무시해요 지금? 언니, 뽀송이 내 방 침대.
뽀송이는 어디 갔어?
언니, 이러기야? 불러도 오지도 않고? 진짜 언제 내가 제일 좋다며. 언제 내가 제일 좋다며. 언제 내가 제일 좋다 그랬잖아. 내가 엄마 보고 나보고 엄마라며. 발바닥은 시큼해가지고 아유. 뽀뽀. 귀찮아? 으이씨. 배나 끌으라고? 신여 부리듯이 부리기나 하고 나빠. <laughs> 여러분, 꼬들이 미워요. 꼬들이가 저 부려먹어요. 여러분. 배나 안 해? 아 진짜. 내가 네 배 긁어주려고 여기 왔는지 알아? 안 해? 아 진짜. 너 말이야, 너 그렇게 사람 이용해 먹는 거 아니야. 응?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 진짜 <laughs> 귀찮단 말이야. <laughs> 나도 쉬고 싶단 말이야. <laughs> 백 번 한다고. 이렇게 어떻게 하루에 백 번을 해. 나도 좀 쉬자. 나도 좀 쉬자. <laughs> 펀치, 펀치. 어우, 깜짝. 아.